마태복음 십팔 장 십오 절에서 이십 절까지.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가서 너와 그 사람과만 상대하여 권고하라. 만일 들으면 네가 네 형제를 얻을 것이요 만일 듣지 않거든 한두 사람을 데리고 가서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확증하게 하라. 만일 그들의 말도 듣지 않거든 교회에 말하고 교회 말도 듣지 않거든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여기라. 상당히 어려운 구절입니다. 왜 그러냐면요, 내용은 어렵지 않은데 관심 없습니다. 여러분, 어제 제가 설교하는 것이 기억이 납니까? 정확하게. 주일날 강단에 선포되는 말씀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까? 이 말씀의 심각성을 알아야 됩니다. 제가 어제 선교사님하고 만나가지고 어제 대화를 했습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이렇게 대화를 하는데 그 선교사님이 이래요. 내 생각에는 내 생각을 이렇게 얘기해요. 하나님께서 큰 교회를 맡은 목사님은 큰 그릇이고 뭐 이런 얘기를 꼭 하시더라고요. 내가 성경적으로 수가 목회자를 결정하는 거 아니다 하는 걸 성경적으로 얘기해 줬습니다. 사도 바울이 마지막은 서너 명 남았습니다. 아시죠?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요, 성경이 뭘 말하고 있냐 아니냐 이게 중요한데, 내가 어제 그 선교사님이 고마운 것이요, 대화를 하는데 성경적인 대화하면서 딴 얘기 절대 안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 그 선교사님을 과거에 가르쳤던 제가, 어, 제가 신학교 그때는 교수였고, 그러니까 얼마나 잘 듣는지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우리 시대가 지금 뭐가 안타까우냐면요, 주의 종이 바른 말씀을 전가하면 들을 사람이 너무너무 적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지금 심각한 문제는 이게 죄냐 죄 아니냐. 어제 목사님들 만나서 대화하는데요, 어제 그 하나님 말씀을 대화하고 나누는데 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게 몸에 좋고 이게 몸에 좋고 다 필요한 얘기지만요, 진짜 우리의 관심사는요, 어제 하나님 말씀을 듣고 서로 반응하는 거다. 반응. 하나님 말씀이 너무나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말씀에 벗어나면 이게 죄입니다. 그럼 이걸 말해줘야 되는데 이게 쉬운 시대일까요?
그 선교사님이 제가 다 훌륭한 것도 많지만 조금 말하다 보니까 성경적으로 틀려서 내가 이건 이렇게 생, 내가 생각하는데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맞습니다, 목사님. 그게 진리입니다. 여러분, 죄는 뭔지 압니까? 이 말씀에 벗어나는 겁니다. 죄는 내 마음에 안 드는 게 죄가 아니에요. 우리의 죄의 절대 기준은 성경입니다. 하나님 말씀 죄라고 하면 죄고, 그래서 어제 여러분 죄 안 지으려고 애쓴 사람은요, 하나님 말씀에 초미의 관심을 두는 겁니다. 어떻게? 어떻게 이 말씀, 하, 이건요 우리 인생의 죄와 의의 분기점이 말씀이에요. 이걸 쉽게 말하면 병들었냐 건강하냐, 이걸 분기점이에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런, 이런 말씀했잖아요. 건강한 자에게 의사가 쓸데없고 병자에게 쓸데없네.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를 불러 회개시키러 왔다. 이 누가복음 오 장 이십, 아, 삼십일 절 삼십이 절 말씀인데요. 내 형제가 죄를 범하냐, 이게 우리 관심 가져야 돼요. 왜? 바로 세워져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맞죠? 죄를 범하거든 가서 너와 그 사람을 상대하여 권고하라. 말 들으면 내가 내 형제를 얻을 것이요. 그 형제가 구, 지금 이 구원의 믿음에 선다 이 말입니다. 말해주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말하신 적 있습니까? 성경으로. 왜냐하면 여러분의 관심에 따라 사람을 대합니다. 교회 나와도요, 종교적으로 인간관계를 맺는 건 뭐냐 합니까? 아, 와서 아이고 누가 좋고 누가 좋고 아이고 권사님이 좋고 장로님 좋고. 아, 여러분 그것은 우리가 이 안에서의 영의 공동체 속에서 존재하는 거죠. 인간관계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말씀이에요, 말씀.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형제를 얻는다. 자, 십육 절 만일 듣지 않거든 한두 사람을 데려가서 두세 증인 입으로 말마다 확증하게 하라. 같이 가서 얘기하는 거. 여러분 이게 너무너무 어려워요. 아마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조금 얘기해 주려고 하면요, 아 가시라고 이럴 것 같아요. 누가 이걸 듣겠습니까? 십칠 절 만일 그들의 말도 듣지 않거든 교회에서 말하고, 이건 공개적으로 말하는 겁니다. 교회 말도 듣지 않거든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여기라. 이방인과 세리는 뭡니까? 이제 더 이상 그들과 관계를 맺지 말라는 겁니다. 그들 조직 속에서의 유대교라고 하는 그 당시 이 성경에 기록될 때 유대 조직은요, 이방인 세리는요 그 부류에 넣어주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이 지금 최대의 관심이 뭡니까? 저는 어제 목사님들과 오후에 다섯 시에 만나기로 했기 때문에 만나서 목사님과 어떻게 성경적인 대화를 좀 오늘 나눌까? 오늘 서로 말씀을 나누는데 그 대화가 전혀 없, 없는 게 제가 너무 슬펐습니다. 여러분 만나면요, 여러분의 가장 큰 화제거리는요, 여러분이 깨달은 것을 주고 그분이 깨달은 걸 받고, 이런 서로 말씀의 교제입니다. 우리는 이것이 무너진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 여러분, 죄가 뭐냐면요, 내가 여기에 민감하지 못하면요, 죄를 몰라요. 여러분, 주일을 범한다는 것이 얼마나 큰 죄인지 아십니까? 그 영혼이 너무 불쌍하니까요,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거 아셔야 됩니다. 예배당에 안 나왔다 이게 아니에요. 성경이 말하는 그 기준 안에서 보면요, 안식일에 불도 떼지 말라. 심지어 어제 어떤 우리 성도인 가운데 한 분이 우추다라 갔다고 얘기하더라고요. 어제 오실 분이. 내가 이랬습니다. 안식일에 예배당 안 나오고 딴 일 하러 가면 어떻게 한다 했습니까? 그분이 제가 볼 때는 그렇게 믿음이 좋다고 생각하지 않는데 성도입니다. 죽이라고 했습니다. 오! 죽이라고 했다는 말을 깜짝 놀랐어요. 어떻게 이걸 알고 있나? 여러분, 우리는요, 여기에 민감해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에. 결국 우리는요, 내가 옳다고 주장해서 안 됩니다. 나의 모든 옳음은요, 이 말씀 앞에서 무너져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요, 같이 모여서 두세 사람이 손잡고, 우리 지금 목사 기도회가 있거든요. 어제 다섯 시, 저녁 다섯 시에 모여서 앞으로 목사 기도를 어떻게 할 것이냐, 그걸 고민했어요. 우리 교회에서 모이는데, 다음 주부터는 또 딴 곳에 모이지만은, 어떻게 이 기도를 잘할 것이냐, 어떻게. 그래서 어제 모인 겁니다. 여러분, 우리 기도한다는 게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기도는요, 내가 하고 싶은 내용을 올리는 게 아니고요, 말씀 따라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까 내가 하나님께 또 말하는 겁니다. 그게 기도입니다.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그냥 우리가요, 막연하게 소원 성취가 기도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기도 가운데 가장 아름다운 기도는요, 말씀에 서게 달라는 겁니다. 이보다 더 아름다운 기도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사회는 급하게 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교회도요, 이 말씀 중심이 아니고 조직 중심, 사람 중심으로 잠깐만 갑니다. 우리는 이 말씀 중심으로 가야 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예, 권고해 줘야 됩니다. 여러분 말씀으로 권고해 준다는 것은요, 굉장히 부담이에요. 할렐루야하고 안 맞, 그러니까 기도 충분히 하고 그가 불쾌하지 않게 할 수 있도록 온유한 마음으로 권고하면요, 지금 들으면 괜찮지만 안 들으면 기도해 줘야 됩니다. 기도. 그래서 어제 식당에서 대화하는 걸 들으니까요, 자녀 때문에 너무너무 힘들어하는 거예요. 아, 기도할 문제다. 저건 우리가 말해서는 안 될 때는 기도할 문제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말해주고 그다음 뒤에 기도가 나오지 않습니까? 그렇죠? 한번 읽어볼까요? 십팔 절에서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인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 매일 것이요 땅에서 무엇인지 풀면 하늘에 풀리리라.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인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 내 이름 모인 곳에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할렐루야. 이게요, 도저히 공부해도 안 될 때는요, 기도밖에 답이 없어요. 기도. 기도는요, 매고 푸는 놀라운 권세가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이 아침에 나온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기도는요, 세상 풍조가 아닙니다. 말씀이에요. 말씀에 벗어나면 죄입니다. 죄. 그래서 여러분, 오늘 여러분 성경을 읽으면 여러분이 말씀에 설리는 사람이에요. 이 성경 바쁘시더라도요, 꼭 오늘 한 장이라도 읽으면서 이 하루를 내가 말씀에 서리야. 그 말씀을 읽으면서 그게 바로 기도가 됩니다. 아멘, 아멘. 말씀으로 오늘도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